안녕하세요. 국가핵융합연구소 이터한국사업단 조직기술팀의 남경호입니다. 어, 저는 오늘 어, 한국에서 조달하는 그 씨에스 lifting frame이라고 하는 조립 장비를 포장하기 전에 최종 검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어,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거성중공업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옆에 지금 운전하고 있는 어, 어, 저희 팀원입니다. 어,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 배진호 선임이라고 합니다. 저희 조립장비 기술팀이 이 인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그 출장에서 조립장비 기술팀 어, 전원이 <laughs> 동참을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ITER 프로젝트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뭐 에너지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새로운 에너지원을 만들기 위한 어, 국제적인 협력 프로젝트입니다.
이터가 지금 칠 개 회원국이 모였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이게 일단 일본이랑 아시, 아시, 일본이랑 한국,
아시아 지역에는 일본, 중국, 한국, 인도, 유럽 연합, 미국, 러시아. 실제 나라로 따른다면 이제 서른다섯 개 정도의 나라가 지금 현재 참여하고 있는. 어, 그 중에 뭐 한국은 진공용기라든지 열차 폐체 그런 중요한 그 조립 대상물들을 납품도 하긴 하, 하지만 어, 이런 어, 조립 대상물들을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 정도의 조립 tolerance를 가지고 조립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스페셜한 어, 조립 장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ITER 한국사업단의 조립장비 기술팀은 어, 이러한 그 조립 대상물들을 어, 아이오, 그러니까 국제 ITER 국제기구에서 원하는 조립 공차 내에 조립을 하기 위한 어, 굉장히 스페셜한 그런 조립 장비를 어, 조달하게 됩니다.
편하게 밑에서 드셔도 상관없어요.
네, 이쪽, 이쪽으로 들어갈까요?
네.
그래 면도하셨구나.
그냥?
아, 원래 면도 안 하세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해요.
어, 우리나라는 케이스타라고 하, 케이스타라고 하는, 어, 핵융합 장치를 성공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어, 단시간 내에 그리고 단 한 번의, 어, 시험으로 성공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케이스타 조립 기술을, 어, 전 세계에서 인정을 했기 때문에, 어, ITER 국제기구에서는 핵융합 장치에 대한 조립 장비 조달을 한국에, 어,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씨에스 lifting frame, 어, 최종 검수를 하기 위해서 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씨에스 lifting frame은 국가핵융합연구소가 유진 엠에스라고 하는, 어, 부산, 그 대구에 위치한 업체와 그 계약을 진행을 했고, 실제 제작은 거성중공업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현장에는 유진 엠에스의, 어, 피엠, 즉 프로젝트 총괄 책임자가 현장에 나와 있고요. 오늘 저와 같이, 어, 포장 전 최종 검수에, 어, 참관하게 될 겁니다. 우선 유진 엠에스의 ITER 프로젝트 총괄 책임자인
네, 안녕하십니까. 유진 엠에스 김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김윤희 이사님과 함께 오늘 그 씨에스 lifting frame의 포장 전 최종 검수를 같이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어, 이번에 납품해야 될 씨에스 lifting tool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씨에스 lifting tool은 어, 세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는 lifting frame입니다. 그 tool의 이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씨에스 lifting frame이기 때문에 씨에스라고 하는, 어, 솔레노이드, 어, central solenoid라는 자석 구조물을 들기 위한, 어, lifting 어댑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상부 쪽에는 메인 크레인과 같이, 어, 조립이 되기 위한, 어, lifting hole, 어, 핀이 조립되는 구조물이 지금 현재 보이고 있고요. 지금 요 상부에 보이시는 각 그 포트마다 지금 두 개씩의 홀이 지금 현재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씨에스와 연결되고 있는 어댑터와 이제 연결이 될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은 맨 위에 있는 크레인과 연결되는 핀 홀에 크레인이 연결이 돼서 이 하부에 실제적으로 미국에서 조달이 되고 있는, 어, central solenoid라고 하는 자석 구조물이 설치가 되고, 이 씨에스라고 하는 자석 구조물은 약 천 톤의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 톤의 중량을 들기 위한 씨에스 lifting tool을 상부에서, 어, 설계하고, 그 다음에, 어, 유럽의 기술, 기술 기준에 따라서 일 점 오 배의 하중 load test, 즉 천오백 톤 이상의 하중을 걸어서 실제 이 tool에 대한 강도를 검증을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지난번 김해에서 있었던 어, 씨에스 lifting frame에 대한 어, 최종 검수에 이어서 어, 오늘 어, 울산에 있는 일진기계에서 어, sector lifting tool이라고 하는 어, 조립 장비에 대해서 최종 검수를 진행하러 어, 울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ITER에 조달되는 어, 중요 장비에는 저희들이 흔히 얘기하는 오 대 중요 장비가 있습니다. 어, sector sub assembly tool, appending tool, 어, central column, 다음에 씨에스 lifting frame, 그리고 오늘 설명드린 sector lifting tool입니다. 이 중에서 sector sub assembly tool과 appending tool, central column은 이미 아이오 사이트에 도착을 해서 인수검사를 모두 마친 상태이고요. 어, 씨에스 lifting frame은 운송 조달을 하기 위해서 현재 어, 어, 보관 창고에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sector lifting tool이 어, 마지막 어, 조달품 중에 가장 중요한 장비에 해당되는 어, 조립 장비가 되겠습니다. Sector lifting tool은 천이백오십 톤을 들 수 있는 ITER의 어, 메인 크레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위에 보시는 어, 핀이 어, ITER에 있는 메인 크레인과 연결하기 위한 인터페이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sector lifting tool은 어, 사백오십 톤에 달하는 진공용기, 그 다음 초전도 자석, 그 다음에 두 개의 초전도 자석과 한 개의 진공용기가 어, 서브 조립된 사십 도 섹터를 들기 위해서 어, 다용도로 사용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게중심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sector lifting tool은 유럽 기준에 맞도록 일 점 오 배 하중 테스트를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천이백오십 톤에 달하는 실하중에 대비해서 일 점 오 배 하중 load test, 즉 이천 톤이 넘는 하중 테스트를 모두 완료한 sector lifting tool입니다. 어, ITER 사이트에 조달된 sector sub assembly tool은 자체 중량이 약 구백오십 톤에 달하는 대형 조립 장비입니다. 어, 이 조립 장비에 대해서는 어, 전반적으로 어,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어, 세 개의 어, main column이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좌우측에 레일을 따라서 이동할 수 있는 rotating frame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어, 위치하게 되어 있는데, 이 rotating frame에는 초전도 자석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초전도 자석은 진공용기와 어, 서브 조립이 되는데, 특히 티에프 코일 같은 경우는 진공용기와 조립될 경우 약 일 밀리미터 이내에 있는 조립 공차 내에서 조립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rotating frame 내에는 이 티에프 코일을 육자회도로 움직여서 그 다음 일 밀리미터 내에서 조립할 수 있는 조립 공차 내에서 조립될 수 있도록 정밀도를 가지고 있는 align 장치, 즉 조정 장치들이 상하에 어, 존재하게 됩니다.
이 sector sub assembly tool은 이미 두 대가 ITER 사이트에 조달이 되었고, ITER 사이트에 도착한 이후 재조립이 완료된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에 일 호기와 이 호기에 대해서 어, 삼백육십 톤에 달하는 티에프 코일, 즉 그 초전도 자석에 대한 더미 하중을 이용해서 정밀도, 다음에 하중을 지지할 수 있는, 어, 구조적인 건전성, 이런 것들이 작년 십일월에 이미 검증이 되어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sector sub assembly tool, 즉 그 사십 도 섹터를 조립하기 위한 준비가 지금 현재로서는, 어, 마련된 상황입니다. 또 하나, 어, 오 대 장비 중에 하나인 upending tool은 자체 중량이 약 이백이십 톤에 달하는 대형 구조물인데요. 어, 사백오십 톤에 대한, 어, 달하는 그 진공용기가 수평으로 ITER 사이트에, 어, 도착을 하면 조립을 하기 위해서 수직으로 turnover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때 upending tool에 올려져서 크레인을 이용해, 어, 사백오십 톤에 달하는 진공용기를 수평에서 수직으로 형상 변경하기 위한 조립 장비입니다. 어, 이 upending tool은 또한 수평으로 조달된 초전도 자석 두 개를 수평에서 수직으로 들기 위해서, 어, 다목적으로 사용되기 위해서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현재 재조립이 완료된 이후 지금, 어, ITER 사이트에서, 어, 삼백육십 톤 그리고 사백육십 톤에 달하는 진공용기 더미를 이용해서 검증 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ITER 조립 장비는 지금 현재까지 이 세상에 없는, 어, 처음 만들어진 물건입니다. 어, 역시, 어, 이것을 조립하기 위한 조립 장비 역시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설계해보지 않은, 어, 그런 조립 장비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어, 설계부터 제작 그리고 검증을 하기 위한 시험까지, 어, 상당히 많은 검토회의가 진행이 됐고, 물론 충분한 검증을 통해서, 어, 저희들이 물건을 보내긴 하지만, 음, 아무래도, 어, 저희들이 상당한 부담감은 있습니다. 어, 처음 만들어진 물건이고, 어, 아무리 테스트를 진행을 한다 하더라도 현장에서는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 부담감이 있지만, 어, 어쨌든 저희들은 최선을 다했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또는 ITER 사이트에서 검증할 수 있는 모든 시험들을 거쳐서 이 장비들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저희들은 충분히 아무 문제 없이, 어, 성공적으로 ITER 조립 장비가, 어, 조립이 될 거라고, 어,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저기 촬영 다 끝났나요?
네, 끝났습니다.
아, 예.
다 끝나셨잖아요. 어, 저는 특별히 하- 드릴 말씀 없는데 일단 저희가 마지막이다 보니까는 남 박사님이 모르겠어요. 얼마나 그 저기 본인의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옆에서 봐온 바로는 팀원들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세요. 솔직히 조리 장비는 A부터 Z까지 남경호 박사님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가지고 계셔서 고생 정말 많으셨다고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갑자기
드릴 말씀 없는데
오늘, 어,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